인간은 병에 걸리면 금방 깨닫습니다. 아, 내가 병에 걸렸구나. 죄를 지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죄를 지었네. 하지만 저주 아래 있는 사람은 자신의 문제가 뭔지를 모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전혀 방향을 잡지 못합니다. 저주는 마치 과거로부터 비치는 어두운 그림자와 같아서 하나님의 축복의 햇살이 비치는 것을 차단합니다. 저주는 마치 인간의 등 뒤에서 뻗어나온 길고 사악한 팔과 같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인생의 정점에 도달하려고 하는 그 순간 사악한 팔이 나와서 밀쳐 넘어뜨립니다. 삶 속에 그러한 패턴이 반복되어집니다. 그것을 보고 영적 문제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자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깊은 좌절감을 경험합니다. 그 모든 게 저주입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저주들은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저주와 상당히 일치합니다. 정신적인 질환, 자살, 유전적인 질환, 불임이나 유산, 반복되는 이혼, 항상 가난한 사람이 있고 항상 사고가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모두 저주입니다. 이러한 저주와 악한 영을 불러들이는 원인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모든 저주의 근본 원인은 우상숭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우상을 섬기면 삼, 사대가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악한 영을 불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부모님에 대해서 거역하는 것도 저주를 불러들이게 됩니다. 우리는 부모님이 완전할 수 없지만 부모님을 항상 공경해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말을 통해서 무의식 중에 말을 내뱉는데 그것 때문에 저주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음의 영을 불러들입니다. 안 되면 죽어버려 이거지 뭐. 난 역시 안 돼. 난 죽을 거야. 어떤 부모님은 자녀를 이렇게 저주합니다. 멍청한 놈. 넌 역시 안 되는 놈이야. 그것은 그 아이에게 저주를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남편들은 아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난 당신이 만든 음식에 완전 질려버려서. 그 남편은 공교롭게도 평생 소화불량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저주를 해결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아, 이것이 저주구나, 이것을 먼저 깨달아야 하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믿을 때 우리는 완전히 해방받습니다. 해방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놀라운 비밀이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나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사실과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함으로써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저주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범사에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것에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따뜻한 햇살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저주라는 것을 깨닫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요. 이 영적인 저주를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대적할 때 완전히 해방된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길 바라고요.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저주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